네, 반갑습니다. 차사모 카페지기 태공TV의 주태공입니다. 오늘은 12월 20일 동지입니다. 1년 중에 밤이 가장 길다는 동지죠. 오늘 이후로는 해가 조금씩 길어지겠지요. 먼저 요 앞번에 16일날 올려드린 PHC, 그리고 이게 어저께 영상 작업하다가 이제 상한가로 갔죠. 상한가로 가고 오늘도 쉬는 날이라서 한편 녹화해가 올리는데 종목이 하나 떠올라 가지고 다시 또 마이크를 잡았습니다. 무슨 종목이냐면은 수산중공업. 이게 일봉의 현재 모습인데 왜 이 종목이 눈에 띄냐면 오늘 시세가 몇 프로죠? 네, 현재 4.9%. 4.9%인데 이게 왜 종목을 하냐 그러면은 이제 PHC처럼 상한가로 갈지 또 앞으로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는데, 자, 현재 월봉은 그 작년 말부터 시작해 가지고 이게 1600원, 1500원, 1600원대에서 8000원대까지 갔으니까 최소한 6배 정도, 대여섯 배는 상승을 했죠. 이런 걸 oscillator로 상향가 먹어야 됩니다. 먹어야 되고, 지금은 이 종목은 이제 요런 시세는 아니고 쭉 눌림을 3개, 6개 받고 이제 이평선 지지 받고 12월 달에 이제 양봉이 현재 진행 중입니다. 31%짜리 양봉이 진행 중인데 oscillator 이제 바닥으로 추정되고요. 월봉 보고 중장기 종목은 절대 아닙니다. 중장기 투자하지 마세요. 지금 추천드리는 게 주봉입니다. 주봉. oscillator 하나, 둘, 셋, 네 개 진행되는 동안에 캔들에서는 아직까지 별다른 시세가 없습니다. 그리고 차사모 카페에서 가면은 그 자료가 있는데 카페 주력 접근 지점 패턴이라고 요렇게 생긴 요걸 이제 21선 깨졌을 때부터 시작해 가지고 쭉 하락하다가 횡보를 하다가 이제 단기선 먼저 만나고 그 다음에 이제 21선을 만나, 21선을 만나면 추세 전환이 일어납니다. 요걸 차사모 카페에 가면은 카페 주력 접근 지점 패턴이라 해가지고 쭉 자료가 있습니다. 여기 보면은 소수종류의 뭐 카페 주력 패턴도 있고, 목소리가 좀 많이 잠기네요. 좀 힘을 내서 해보겠습니다. 자, 그 종목에 대해서 이제 골랐으니까 주봉 보고 이제 주봉에서 요 위에 선까지 뭐 우리가 이제 항상 CC를 먹는 부분은 이평선 사이의 공간입니다. 여기서 상승하면은 한 요 정도. 그러면은 요 옆에 30%, 한 칸에 30%인데 30% 정도 같으면은 상한가 한 방에 요 위에 한 45% 정도 되니까 갭 상승까지 먹을 수 있다는 개념입니다. 주봉 보고. 현재 일봉의 흐름도 뭐 좋습니다. 오늘 흐름도 좋고, 지금 쭉 가다가 21선 만나 61선 만났죠. 61선 만나면은 당연히 이제 121선 요것도 세월 지나면은 만나고 그래 추세 전환돼가 쭉 가면은 상승으로 갈 건데, 월봉에서 뭐 크게 아직까지 뭐 그런 바닥을 찍고 전환을 했다라는 것까지는 안 했기 때문에 요 소소한 일정을 보고 가면 됩니다. 그리고 이 분봉 보시면은 일단 여기서 양봉에서 음봉으로 쭉 내려갈 때 이 가격대 차트가 밑으로 따라서 이렇게 쳐져야 됩니다. 원래 정상적인 흐름은. 근데 이게 쳐지지 않고 이렇게 쭉 간다는 거는, 횡보하는 거는 차사모 카페에서는 이거 양음 패턴이라 그래 가지고 상위 차트가 상승 추세에 있을 때는 이런 패턴이 나타나는데, 여기는 oscillator가 양봉이 나올 때는 이미 늦습니다. 지금도 뭐 오늘도 뭐 4%대 5%대 강한 상승을 이어가죠. 나오면은 앞에 같은 경우는 oscillator 양봉이 진행되어 가지고 뒤에 여기 18% 뭐 19% 시세를 주는 반면에 요런 시기는 조금 더 카페 감 자료에서 보시면 되는데, 그래서 지금 이제 60분봉 좋죠. 항상 투자는 요런 데 해야 됩니다. 이런데 이평 지지받고 반등 아니면은 차사모에서 하는 거는 제가 쭉 지금 영상을 올리는 것도 마찬가지인데 oscillator 양봉 시작과 함께 하자. 그러면은 언제든지 이런 시세를 잃지 않고 먹는다 라는 그 주의거든. 지금 이거는 캔들상으로는 지금 조금 적삼병이 나와버렸죠. 여기 요 구역에서 지금 반등 후에 이렇게 캔들이 한 개, 두 개, 세 개 나왔는데, 나왔으면 당연히 눌리겠지 않습니까? 60분에서 눌리니까 뭐 현재 시간 11시 15분, 12시, 1시, 2시, 2시 이후로 오늘도 상승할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. 여기도 내나 양음 패턴 진행되죠. oscillator가 음봉인데도 가격대 차트가 안 쳐집니다. 더 가겠다는 이야기죠. 15분에도 역시 이제 눌림.
현재 11시 15분이니까 요게 11시 15분까지 놓은 거고, 요게 10시 45분에 놓은 봉이니까 여기 11시 반 되면은 또 하나가 더 생기겠죠. 그러면 11시 45분 이후, 그러니까 점심때 되면 다시 또 상승할 수 있어요. 오늘 장중에도. 그런 식으로 캔들하고 쭉 계산해 가지고 시간을 보는 겁니다. 뭐 분봉들도 크게 동향이 없고, 더 그거 한 거는 현재 여부 보시면은 잘 거론하는데 거래량 동향이 크게 없습니다. 쭉 보시면은 이쪽 빼고 나면 이게 이제 카페 주력 패턴이죠. 요 앞에 나왔죠. 요 카페 주력하고 요 oscillator 양봉 시작 관계 하면은 항상 이런 시세를 먹는다는 oscillator 봉고해질 그 어디가 끝인지는 모르겠지만 또 우리가 oscillator가 여기는 양봉이고 요가 양봉이 줄어들었다. 그럼 요 위에 이거는 안 먹어도 돼요. 이걸 먹든 이걸 요 뒤에 또 먹는 거는 다른 기술이 있는데, 그거는 이제 이 기초적인 것을 이제 마스터를 하고 난 뒤에 그 다음에 또 뭐 기회가 되면은 또 더 고급반으로 나가야 되는데, 요 뒤 것도 먹는 방법이 있습니다. 어쨌든 간에 하면은 oscillator 양봉까지 하면은 시세를 먹는다는 거. 지금은 oscillator 위치가 조금 안 좋죠. 일봉은 이제 불규칙하게 뭐 모든 게 뭐 그건 없습니다. 그래도 일단 이평선 캔들 그리고 거래량에 대해서 특별한 동향이 없다 라는 것 자체가 좋은 거죠. 그리고 이제 주봉 아까 이 카페 주력 보시면은 역시나 거래량에 특별한 변동이 없습니다. 그래서 이 종목도 뭐 월봉까지는 안 보더라도 그런 주봉 보고 조금 뭐 스윙이나 중기가 지금이 22일이니까 이번 주 그리고 뭐 다음 주가 되면 연말에는 1월 첫 주까지 정도만 이래 뭐 보시면 안 될까요? 그래 보면서 이제 수익을 아주 이제 단기적으로 이제 수익을 조금 거두자는 거. 현재 5.44%입니다. 5.44%인데 뭐 거래량이 크게 많지는 않으니까, 거래량은 많은데 이제 호가에 걸려 있는 게 이제 많지 않으니까 조금 뭐 눌림대 보고 단기적으로 수익을 챙길 수 있는 종목이지 않을까 해서 마이크를 잡았습니다. 길어지면 안 되니까 요것도 또 방송을 종료를 하고, 또 이번 주 이제 오늘 이거는 진행형인 거죠. PHC처럼 좋은 종목이 발굴돼 가지고 여러분한테 최근에 뭐 폭발적입니다.
태공TV가가 뭐 PHC 200 거의 한 300회 둘 다 조회를 하네요. 그래서 요거 기념으로 구독자도 갑자기 많이 늘었어요. 15명 더 늘었는데 그런 기념으로 오늘 수산중공업 한 종목 한번 올려봅니다. 그리고 이번 주, 다음 주 최장 1월 첫 주까지 수산중공업 종목 흐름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이래 공개적으로 나가는 게 참 좋은 게 아닌 게 그 종목을 뭐 쥐고 흔드는 주체 세력이라고 그러죠. 주체 세력이 뭐 이거를 보게 되면은, 이 영상을 보게 되면은 그냥 놔두겠습니까? 확 후리치 가지고 뭐 개미들 손 탁 탈탈 털도록 해가, 세력은 뭐 1년, 2년, 3년 이래 작업을 하는데 개미들이 뭐 단기에 먹으려고 뭐 달라들면은 뭐 가차없이 그냥 대동동이 치죠. 그래서 항상 뭐 비율 조정, 비중 조정하고 특히 또 이런 걸 공개적으로 잘 못하는 게 뭐 주차연 이런 뭐 몇십만 원 카페 있는데 종목 하나 더 올려버리면은 그 자체가 세력 아닙니까? 너도 나도 뭐 100만 원쯤은 살아야 하는데 뭐 개별적으로는 뭐 간다더라 해가 1000만 원 억대 이래 사모아버리면 그 자체가 세력이 되고 종목 흐름이 틀어집니다. 그래서 이 주식 세계가 공개적으로 하기도 좀 곤란하고 그렇습니다. 근데 아직은 제 구독자만 요래 있으니까 크게 탈은 없습니다. 탈은 없고, 그리고 뭐 또 카페, 여기서 이제 카페는 얼마 안 되죠. 675명. 우리 스태프분이 자꾸 잘라냅니다. 3개월 접속 안 하면은 그냥 뭐 가차없이 소트 해가지고 출연해. 왜? 많이 오면 많을수록 탈이 난다는 거죠. 그냥 우리끼리 조용하게 쏙닥쏙닥하게 이제 뭐 먹고 이렇게 챙기는 거지 뭐. 이거 뭐 카페 그 뭐 1위 카페는 아닌데 그래 될 일도 없겠지만 또 카페 그 뭐 이름 나가 뭐 하겠습니까? 우리의 주 목적이 주식 투자해서 돈 벌기인데 뭐 돈만 벌면 되죠. 그렇습니다. 일단은 저기 이제 22년도 투자 방향도 조금 생각하고 있고 어떻게 할 건지 이제 1억 모으기 미션을 조금 하고, 그다음 지금 이제 이래 올리는 거는 이쪽에 다 올라갑니다. PHC 뭐 경동제약하고 이제 이번에 세 번째 종목이네요. 아, 랩지노믹스는 아직 뭐 흐름이 없으니까.